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열전달 49번 강의입니다. 원관에서의 온도 분포인데요. 등열속일 때는 완전 발달 영역에서 TW-TM은 일정합니다. 따라서 완전 발달 조건을 전개한 식에 대입을 하면요, 아주 간단한 형태가 됩니다. 이 경우에 대해서 누셀트 수가 잘 알려져 있습니다. 덕트 내부에서 에너지 방정식을 쓰면 반지름 방향으로 속도는 제로입니다. 따라서 62번식이 되고요. partial T, partial X는 벽면의 조건에 따라서 값이 바뀝니다. 이것을 먼저 구해서 적분해 볼까요? 열적인 완전 발달 조건을 전개해서 씁니다. 분수의 미분은 두 개의 항으로 이루어지고요. 이것이 제로가 됩니다. 먼저 분모를 간단히 하고요. T-wall에 대해서 묶어냅니다. 수식을 간단히 정리했고요. 이 수식을 온도 분포를 구하는데 대입을 할 것입니다. 등온 조건인 경우에는요, 수치적으로 해를 구해야 됩니다. 따라서 수학적인 엄밀해를 구할 수 있는 등열속 조건만 살펴보겠습니다. 완전 발달인 경우에는 H가 상수가 됩니다. 따라서 온도차도 상수가 되고요. T1의 미분과 TM의 미분은 같게 됩니다. 이것을 63번식에 대입을 해서요. 두 개는 같고요. 분수를 두 개를 더하면 1이 됩니다. 따라서 온도의 X방향 편미분은 mean temperature의 X방향 미분과 같게 됩니다. 이것의 물리적인 의미를 살펴볼까요? 어떤 지점에서 Tmin과 Twall입니다. 벽면의 온도가 높고요. 벽면의 길이 방향으로 위치를 바꾸게 되면요, 벽면으로부터 에너지를 받아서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런데 온도가 올라가는 비율이 사각형을 덧붙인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모든 지점에서의 온도의 증가량은 똑같고요. 그것은 TM의 증가량과 동일합니다. 그것이 64번식이 의미하는 바입니다.
이 식을 에너지 방정식에 대입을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구한 속도 분포를 이용합니다. 속도 분포는 포물선으로 주어졌죠. 이 식을 적분하는데요. 첫 번째 적분에서 C1 상수가 나오고요. 다시 적분해서 C2 상수가 나옵니다. 여기서 중심선에서의 대칭 조건을 대입을 하고요. 상수 C1은 제로가 됩니다. 다음으로 벽면에서의 온도를 T1이라고 하면요. 적분상수 C2는 결정됩니다. 하지만 벽면 온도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두 개의 상수를 구했으므로 최종적인 온도 분포가 구해집니다. 이러한 온도 분포를 평균 온도를 구하는 식에 대입을 하겠습니다. 평균 온도의 식이고요. 물성치는 일정하므로 상쇄가 되고요. 속도 분포와 온도 분포를 곱하게 됩니다. 66번 식에 주어진 온도 분포가 복잡하므로 앞에 있는 항을 T0라고 하겠습니다. 온도 분포가 간단히 표현되었네요. 그리고 이미 알고 있는 속도 분포 포물선형을 대입을 합니다. 면적은 파이 r제곱이고요. 속도 분포는 포물선, 온도 분포는 앞에서 구한 것입니다. 무차원 좌표 이타를 이용해서 적분을 간단히 합니다. 이 결과는 24분의 11이 되는데요. T0를 대입해서 최종 결과를 얻습니다. 위에서 다항식의 적분은요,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 msharpmath를 실행을 합니다. 적분을 합니다. X의 구간은 0부터 1이고요. 괄호 안에 피적분을 적습니다. 1-x제곱 곱하기 다항식 곱하기 x입니다. 최종 결과는 실수로 되는데요. ratio 분수로 바꾸겠습니다. 따라서 24분의 11을 얻었습니다. 온도분포의 평균 온도를 67번 식과 같이 구하고요. 벽면에서의 열속은 푸리에 법칙을 이용합니다. 좌표를 Y에서 R로 바꾸게 되면 부호가 바뀌고요. 온도 분포를 미분합니다. 그리고 벽면에서 계산을 하게 되면 반지름을 R을 대입합니다.
이 식을 67번 식과 결합을 하겠습니다. 벽면에서의 열속은 K를 곱한 값이고요. 67번으로부터 온도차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열속은 H 곱하기 온도차입니다. 양변에서 온도차를 상쇄하고 나면요, K분의 HD인 누셀트 수가 구해집니다. 이 값은 11분의 48이 됩니다. 약 4.36인데요. 이와 같이 수학적인 엄밀해로부터 누셀트 수를 구했습니다. 이번에는 등온 조건입니다. 덕트 온도가 일정한 경우에는 미분도 0이 되고요. 따라서 앞의 수식에서 벽온도의 미분은 사라집니다. 두 번째 항만 남고요. 따라서 69번식이 됩니다. 이 결과와 알고 있는 포물선 형태의 속도 분포를 대입을 합니다. 70번식은 수치적으로 적분하게 됩니다. 해를 구해서 누셀트 수를 구하면 3.66이 나옵니다. 열전달 49번 강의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